사월 오일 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은 전국 여덟 개 선거구 중에 네 군데에서 당선됐습니다. 영남권에서만 당선되었습니다. 그러나 영남권에서도 국민의힘이 패배한 지역이 있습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의 텃밭인 남구입니다. 민심을 극명하게 알 수 있는 결과를 만든 곳이 이 지역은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가 오십칠 점 팔팔 퍼센트를 받아서 삼십팔 점 이오 퍼센트를 받은 이재명 후보에게 크게 이긴 곳인데 이번 선거에서 국민의힘 후보가 오십 점 육 퍼센트를 받은 민주당 후보에게 패배했습니다. 민주당 후보의 득표율이 무려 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특별한 결과에는 특별한 원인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의 공약인 부울경 메가시티가 폐지되는 과정에서 완전히 모르쇠로 일관했습니다. 가덕도 신공항 건설도 윤석열 정부의 무성의로 인하여 건설 공법 논란 등으로 혼선을 거듭하면서 지지부진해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부울경 지역을 선거 때 달콤한 표만 훔쳐먹고 선거만 끝나면 모른 척하는 꿀단지 같은 곳으로 취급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둘 것입니다.